굿모닝. 오늘은 뒤쪽으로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지금 텍사스 매일매일 비도 안 오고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나무 하나가 거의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마음에 드는 집은 여기 5 1 개의 집을 짓는다고 했잖아요. 저집 끝에 이 끝에 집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 왜냐하면은 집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무 숲 같이 있거든요. 근데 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집안이 저희 집보다는 조금 낮기 때문에 뭐 앞쪽에 뷰가 이렇게 탁 튀거나 이러진 않아도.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 싶었는데, 마당도 저희 집 마당보다 한두 배는 넓고. 근데 이제 이미 팔렸기 때문에 제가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이집 정원은 딱 텍사스 정원식으로 굉장히 예쁘게 해놨죠. 저렇게 나무들이 굉장히 예쁘게 있습니다. 나무들이 정말 너무 예쁘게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길을 맨날 출퇴근할 때마다 운전을 해도 굉장히 이 길에 딱 들어서면 뭐아 집에 왔다. 뭐 이런 생각도 있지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나무가 많이 있고 없고는 정말 굉장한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목도리도 굉장히 신났죠? 확실히 그늘이 있으니까 너무 시원합니다. 여기 또 산책하는 개들 <laughs> 얼른 도망가네요. 잔디 깎아주시는 분이 저희 집 마당 잔디 깎고 계십니다. 잔디가 일주일 사이에 꽤 많이 자라요. 여름에는 더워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헬스카 있고요. 새로운 팬더를 가지고 와서 오늘 집으로 교체를 해 집에서 교체를 해줄 예정입니다. 테슬라 모바일 서비스가 좋은 게 지, 이제 직접 서비스 카 서비스 센터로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에 직접 오셔가지고 이 팬더를 바꿔주고 계십니다. I've never seen this loose before. It might be because it's been taken off and on. Um, it's kind of like pulled it, it's kind of like done right. this, right. you know? Like prying it off. It's kind of bent it a little bit. I see that. But what do you think? Do you think I can keep it or do I need a new one? Um, no, I think it's fine. I think it's fine as long as these clips seat right, it should be fine. Uh, he just wanted to Yeah please it's just excited. he likes other people Say thank you I know who's here No say say thank you No go, no no go inside get inside Good boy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김밥이 만들어졌고 복돌이는 자기도 달라고 하고 저렇게 우영우 재방송을 보면서 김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복돌이 계란하고 당근 당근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아, 이게 뭐예요? 복돌이가 좋아하는 계란이에요. 아이, 맛있겠네. 앉아 보실까요? 기다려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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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앉으세요. 옳지. 기다릴 거예요? 그렇죠. 우리 기다리는 동안 개인기 하나 보여드릴까요? 쉐이크 해볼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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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앉아보시고요. 쉐이크. 그쵸. 쉐이크. 쉐이크. 짜증나면서 하는 건가요? 엎드려 한번. 아니죠. 아니죠. 너무 급하시네요. 앉아보시고요. 아니에요. 앉아보시고요. 엎드려. 옳지. 아유, 좋아. 먹어. 참, 간식 얻어먹기 힘듭니다. 맛있습니까, 이복도씨? 아침에 닭고기 먹었는데,